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추운 겨울밤에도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저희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지나가는 우리 서울 시민들 정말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셨는지도 알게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직도 하나님 안 믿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이러한 계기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러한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여기에 참석하고 있는 저희 모든 성도들 춥지 않게 지켜주시고 은혜 가운데 따뜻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다사다난했던 1년이 또한 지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기쁜 일도 있었지만 정말 우리나라에 정말 슬픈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주여, 정말 저희들 현실을 바라보면 어렵지만은 그러나 주님 바라보며 희망을 갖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또한 지금 우크라이나는 정말 러시아의 침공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습니다. 주여, 이 전쟁이 빨리 끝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전쟁으로 인하여 정말 여러 가지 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여, 삶이 더욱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주여, 특별히 정말 어려운 사람들이 더욱더 어려워지는 그런 사회 구조 속에 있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평화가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는 올해와 같은 이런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오늘 행복한 한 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오늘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